안녕하세요. 싼집 싼땅이에요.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로 가볼게요. 출발할게요. 영상에 보이는 곳이에요. 대지가 196.9평입니다. 굉장히 넓은 평이에요. 주택이 두 채가 있고 창고가 일동이 있어요. 창고 옆에 작은 텃밭 공간도 있어요. 새로 교체된 지붕이 씌워진 주택과 맞은편 기와 지붕에 씌워진 집이네요. 그리고 그 앞에 도로 쪽에 있는 창고는 포함이 안 되고 왼편에 있는 길쭉한 창고가 물건지 내에 포함되어 물건지 앞으로 넓은 도로가 보이네요. 이곳이 물건지예요. 도로와 접한 창고가 보이고 안쪽에 주택이 있어요. 이곳이 대문이에요. 대문 옆으로 방과 창고 등이 있을 것 같아요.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. 마당이 아늑해 보이네요. 여기 길쭉한 창고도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 건물은 서까래가 있는 한옥 건물이네요. 주택 뒷모습이에요. 창고와 주택 가운데 이렇게 길이 있네요. 그리고 창고는 벽면에 금이 가 있고 상태는 좋지 않네요. 마당 안쪽 모습이에요. 주택의 상태는 좋아 보이네요. 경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. 주택과 창고가 경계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주택이 두 채가 있고 바깥에 창고가 있어요. 그리고 토지 뒤쪽에 뒷집이 약간 들어와 있네요. 지적도상 도로는 이렇게 접해 있어요. 이곳이 물건지 위치예요. 왼편에 포천시청이 있고 시청 근처에 IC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. 신북 IC와 포천 IC예요. 그리고 가까이에 면사무소가 있어요. 포천시청은 19km 떨어져 있고 차량으로 35분 걸리네요. 신북 IC는 16km 거리이고 차 타고 30분 걸려요. 면사무소는 가까이에 있네요. 직선거리 3.9km 거리이고 차 타고 5분 거리예요.
면사무소가 이곳이고 근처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요. 면사무소 위쪽에 포천 이동 갈비촌이 있네요. 그리고 보건소와 마트도 있네요. 경기도 포천시 이동면 연곡리 662번지예요. 감정가는 8,853만 6천원이고 두 번 유찰돼서 최저가가 4,338만 3천원이에요. 매각기일은 2022년 4월 4일 10시예요. 토지 면적이 196.9평이에요. 건물은 두 채가 있는데 한 채는 토지 소유자의 가족이 거주 중이고 다른 한 채는 토지 소유자가 제3자에게 매도한 상태라고 하네요. 그래서 1년에 20만 원의 지료를 받고 있다고 해요. 아마도 창고와 토지의 대부분은 소유자의 가족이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고요. 이 물건은 토지만 매각하는 물건이에요. 건물은 등기가 나중에 이루어졌고 토지의 소유자와 명의는 다르지만 법정지상권은 성립할 여지가 높은 물건이에요. 그래서 이 물건은 지료를 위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최저가가 감정가의 49%까지 내려갔네요. 지료는 감정가를 기준으로 산정이 되기 때문에 1년에 400만원 정도로 계산이 되는 물건입니다. 최저가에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받는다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 해도 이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택 부분은 소유권이 복잡하기 때문에 주택을 매수하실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싼집 싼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